오늘 이 수요예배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날마다 말씀 따라 부르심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광고 시간에 함께 나누었듯이 우리 7월과 8월에는 우리 계속해서 다음 세대의 여름 사역들이 진행됩니다. 이번 주에 중고등부 수련회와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가 있고 또 8월 14일부터 16일까지 청년교구의 여름 수련회까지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진행되는 일정들과 섬기는 손길들, 참여하는 일들 가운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아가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가까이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이 세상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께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관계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곳에서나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책 정치학에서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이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사람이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기 혼자 컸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두고, 그런 사람을 두고 제가 이 자리에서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저는 안타깝기보다는 한심하다는 생각이 더 먼저 더 크게 들고는 합니다. 사람이 혼자 왔다가 혼자 간다고 하지만 살아가는 가운데서 우리는 이 관계를 배제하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을 비롯하여서 형제, 자매와 우리 가족이 있고, 또 학교에서는 선생님과 친구, 선후배가 있고, 직장과 사업장에서는 같이 일하는 동료나 상사 또는 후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보편적인 범위 안에서 사람이 맺게 되는 일반적인 기본적인 관계들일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관계 이외에 어떤 특별한 모임이나 활동으로 인해서 세워지는 관계도 있습니다. 관계라고 해서 그 관계가 모두 똑같지는 않습니다. 편안한 관계가 있고, 수직적인 관계가 있고, 일시적인 관계가 있고, 또 피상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이 종류와 범위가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갈등의 주요한 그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 많은 경우가 바로 이 관계의 문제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많은 성도님들, 남편분들 또는 그 아드님을 군대에 보내신, 또 손자를 군대에 보내신 분들을 통해서 군대에 관한 이야기들을 들으셨을 텐데, 군대가 힘들게 여겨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힘든 이유, 제 경험상 가장 힘들었던 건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집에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도 집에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직장의 경우 이 많은 갈등의 원인도 일이 힘든 것보다는 주로 같이 일하는 사람이 힘들어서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관계만 좋다면 어느 곳에서든 즐겁게 지낼 수 있지만 반대로 관계가 좋지 못하다면 어느 곳에서든 쉽지 않게 지내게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하는 것 중 하나인 이 10계명 역시 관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제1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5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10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바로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그리스어로 번역한 이 70인역은 기원전 3세기경에 만들어진 구약 성경입니다. 이 출애굽기라는 이름은 출애굽기 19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렀다는 이 말씀 가운데서 이 애굽을 떠났다고 하는 그 표현, 이 70인역에서 엑소더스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이 오늘날 출애굽기의 영어 이름 엑소더스로 나타나게 됩니다. 탈출, 출발의 뜻을 담고 있죠. 히브리어 원문에는 출애굽기를 두고 베엘레 쉐모트라고 하는데 그리고 이것들이 이름들이라 라는 뜻입니다. 이들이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들이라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처음부터 창세기와 별도로 있던 것이 아니라 원래는 창세기에 연속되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결국 애굽에서의 탈출, 출발 후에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 이 성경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어떻게 시작됩니까? 야곱이 그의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에 이르렀는데 그의 아들들의 이름에 대해서 기록하면서부터 출애굽기가 시작됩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을 다 기록한 후에 시간이 한참 흐르고 요셉과 그 형제들과 그 시대 사람들이 모두 죽고 난 다음 그들의 후손이 애굽 땅 가운데서 강하고 가득해지게 됩니다.
이때 이후의 출애굽기의 중심 인물은 2장에서부터 등장하는 모세입니다. 2장에는 태어난 배경에 대해서, 3장은 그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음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셨고, 이후의 여정은 가나안 땅으로의 그 여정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에게 약속하셨던 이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이후부터 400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언약의 말씀을 이제 이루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하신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은 오래된 약속에 대해서, 신약은 새로운 약속에 대해서 계속해서 다루게 됩니다. 우리 새벽마다 나누는 날마다 솟는 샘물의 본문, 계속해서 창세기를 읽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계속해서 다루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언약에 관한 것입니다. 홍수 가운데 살아남은 노아에게 주셨던 무지개 언약에서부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에 이르기까지 계속 언약을 다루게 됩니다. 이어서 출애굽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언약은 베리트라고 합니다. 국가나 개인, 또 언약이나 계약의 의미를 담고 있고, 율법과 교훈, 하나님의 약속으로의 언약의 조건의 뜻을 또한 담고 있습니다. 언약을 맺는다는 이 히브리어로는 카라트 베리트라고 표현합니다. 카라트는 자르다, 끊다, 절단하다는 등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베리트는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를 직역하게 되면 언약을 자른다는 뜻이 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언약을 맺을 때 동물을 둘로 쪼개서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서로 맹세하였습니다. 언약을 어기면 그 동물과 같이 쪼개질 것이라고 하는, 그러니 그냥 하는 약속이 아니라 생명을 걸고 맹세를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을 때 언약을 세운다가 아니라 언약을 자른다고 표현하였습니다. 카라트 베리트에 관한 내용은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하나님의 이 모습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16절과 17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모습을 나타내셨습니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출애굽기 24장은 율법에 있어서 핵심을 이루게 되는 성경장입니다. 시내산에서부터 언약이 체결되는 성경 전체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언약의 장면 중 하나인 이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출애굽기 24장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이 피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시내산 언약은 구약의 옛 언약과 신약의 예수님에 의해서 세워진 새 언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 배경이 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의 이 시내산 언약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 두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모세를 돕는 70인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그곳에서 경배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곳이 바로 이 시내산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세와 아론 그리고 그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70인의 장로들을 시내산으로 부르시기까지는 이 같은 동일한 부르심입니다. 그런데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하라는 이때 각 사람과 각 집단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그 위치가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오는 것은 모세에게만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저 멀리에서 경배하라고 합니다. 이 위치를 크게 세 곳으로 분류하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는 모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위치한 곳에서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70인의 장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 곳에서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 전체들이 있습니다. 이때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70인의 장로들을 제외하면 나머지의 백성들은, 다른 백성들은 시내산에 올라오지도 않은 채 이 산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70인의 장로들은 시내산에 올라오다가 산 중턱 근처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장 마지막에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에서부터 가까이 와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자리 배치는 우연한 혹은 단순한 그런 배치가 아닙니다. 언약 공동체에서 각자가 맡은 역할과 책임에 따른 의도적인 배치라는 겁니다. 누군가는 이 위치를 두고 이르기를 서열이라고 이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 위치는 어떤 지위나 서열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가운데 각자 맡은 역할이 다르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 모세의 역할과 아론과 그의 두 아들과 70인의 장로들의 역할과 그리고 나머지 백성들의 역할들이 각각 달랐다는 겁니다. 각 사람의 위치가 달랐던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그와는 반대로 인간이 지닌 연약함과 한계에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가 있는 인간은 그 자리 가운데 누구나 아무나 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칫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들은 먼저 자신들의 몸을 씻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고 희생제물을 드릴 때 제물의 피를 그들은 몸에 바르고 그 제물의 일부를 먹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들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몸을 깨끗이 했다는 겁니다. 몸을 씻었다는 겁니다. 단순히 몸을 씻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몸을 씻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지은 그 죄도 함께 회개하면서 몸과 마음을 함께 씻었다는 겁니다. 오직 모세에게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모세가 이 시내산 언약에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잇고 연결하는 중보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에 대해서 백성에게 전달하고 또 백성의 말을 하나님께 전달하는 역할을 모세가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 중턱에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70인의 장로들이 있는데, 이들은 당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도자들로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일정한 거리까지 나아가서 이 시내산 언약에 부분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세와 달리 하나님께 완전히 나아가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내산 아래에 있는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백성들이 있는데, 일반 백성들은 이 시내산 언약에서 수동적 증인입니다. 그리고 동의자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이들은 다가갈 수 없었고 대리자를 통하여서 그 언약의 말씀을 들어야 했습니다. 물론 이 거리 구조는 예수님 시대에 와서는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4장 16절을 통하여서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그 전에 세웠던 이 거리의 구조가 무너지게 되었음을 분명히 선포합니다. 오늘날에 와서도 역시 이 거리의 구조는 이제 유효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유일하고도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8장 6절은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을 우리의 유일한, 우리의 가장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감사하게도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전의 시대에서는 이 자리는, 이 거리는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오신 후에 모두가 그 자리에, 그 거리에 제한 없이 모두가 하나님께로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당연히 먼저 믿음이 있어야 할 겁니다. 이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실상이 무엇입니까? 받쳐주는 겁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일어나지 않은 소망을 염두에 두고 그것을 따라 살도록 받쳐준다는 겁니다. 또 실체의 뜻도 담고 있습니다. 66권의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믿음의 원리를 나타내는 구절은 바로 고린도후서 5장 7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보이는 대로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구해야 하고 믿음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되는 대로 보이는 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야 합니까? 되는 대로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믿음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는 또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피 흘림, 희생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결단하는 백성들에게 모세는 조금 한 가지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바로 이 피를 뿌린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8절에서 모세는 이는 여호와께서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이 언약은 피의 언약이라는 겁니다. 모세는 언약의 피를 절반은 제단으로 또 나머지 절반은 백성들에게로 뿌렸는데, 이렇게 피를 뿌린다는 것은 백성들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내산 언약은 피의 언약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첫 언약에 대해서 9장 18절의 말씀 가운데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22절에서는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고까지 말씀합니다. 피의 의미를 무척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피는 이후에 오실 예수님의 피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기도 하고, 또 언약의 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상징하는 겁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가 기꺼이 감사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과 은혜에 힘입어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십자가의 보혈에 감사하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듣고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 그 모든 율례를 모세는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모세가 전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 모든 율례였다는 겁니다. 그가 자체적으로 판단하여서 어느 말씀은, 어느 율법은 빼고 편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모든 말씀과 율례를 온전히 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전과 그 기구를 지을 때 하셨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기 25장 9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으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판단이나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신 그대로, 모양 그대로 장막을 만들고 기구를 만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는 온전하게 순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물컵이 있습니다. 여기 물컵에 제가 누군가에게 이 물을 떠달라고 할 때 이 부탁을 듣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물을 가져다 달라고 했는데 만약 누군가 콜라를 가져온다면, 그래도 저는 감사히 먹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자 했는지를 이것을 분명하게 들을 때 그 말씀들을, 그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서 바울은 어떻게 말씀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부터 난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 말씀과 부르심을 따른다는 겁니다. 제가 모든 예배 자리 가운데서 말씀을 전하면서 항상 전하는 그 시작되는 인사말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말씀 따라, 날마다 부르심 따라 살아가자고 그렇게 전하지 않습니까? 날마다 말씀 따라, 부르심 따라, 이 말씀과 부르심에 대해서 분명하게 듣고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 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가까워야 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가까워져야 합니다. 처음보다 지금이, 그리고 지금보다 나중이 하나님과 더 가까운 모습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 습관에 따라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수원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